하나, 둘, 셋, 짝.
하나, 둘, 셋, 짝.
사방이 적이야, 이거.
아, 돌빵, 씨.
어, 다시. 그, 내일부터 더워진다 그랬는데, 다시.
아,
개울가에 물쟁이 한 마리, 꼬물꼬물 헤엄치어.
오디오 빌까봐 그러나.
네?
어, 오디오 빌까봐 그러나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
오디오도 좀 비고 있고. <laughs>
yuotuber네.
아유, 진짜 지에스키 안 들고 와가지고 지에스 앞에서 한 일곱 번 욕했다니까요.
자랑이다.
예씨! 하면서 막, 씨. <laughs> 먼저 저 갔구나. 안 보이네.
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슈퍼커브, 빨리, red zone, red zone.
<laughs> 아이, 아이,
슈퍼커브 red zone.
어, 미안.
오!
어허,
오!
어허.
코너 돌 때마다 신음소리네.
<laughs>
오!
<laughs>
뚝배기.
어, 형님 잘 따라오네요.
야, 이 내, 암만 그래도 야, 슈퍼커브는 따라가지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차간주행하기 없기.
<laughs>
<laughs> 신호 째기 없기. <laughs>
어, 형님 잘 따라오네요.
다리 귀엽네. <laughs>
이게 알차 자세 아닙니까? 알차 자세.
그거 뭔데? 슈퍼커브 알라리가.
아, 슈퍼커브 알라. 이번에 제가 만든 거예요.
<laughs>
슈퍼커브 알라를 뭐야?
안녕. 뭐 사줄 건데?
뭐라고요?
뭐 사줄 건데?
뭐 사줄 거냐고요?
어.
단 게 먹고 싶어요. 뭘가 뭐.
따뜻하고 단 거.
그러면 따뜻한 설탕물 한 잔. 설탕물?
네.
예, 이런 족가.
뽑아.
아니, 위에서 나 형님이랑 같은 화면 쓰기 싫다고 내라고. <laughs> 형님이랑 같은 화면 쓰기 싫다고요.
그럼 이렇게. 아, 자신 있으니까. 난, 난 자신 있으니까. <laughs> 어, 미안. r15 바리여리 슈퍼커브 바린이솔. 우! <laughs> 씨에스 바이크. 어, 뭐야? 어. 네, 문은 당겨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안에 넓다. 넓어.
네.
뭐, 뭐 없어?
에이, 이걸 그냥, 그냥 갔어야지, 뭘.
이걸 또 숨겨놨어.
에이, 뭐 모르네.
아니, 숨긴 건 아닌데?
이제 오토바이 빼는 거 봐줘야지.
어?
r15 어디 갔어?
야, <laughs> 빨리 갖고 와. 어디 놔뒀어?
게임을 시작하죠.
<laughs> 어디 갖다 놨어 또?
게임을 시작하죠.
네, 막, 원래 타이어 검은색이잖아요.
응,
이건 흰색 마커로 그냥 색칠한 거예요.
도색을 맡긴 거 아니고?
아니, 아니, 타, 타이어 마카로 다 칠하지. 센터 가서 칠하는 거 아니에요? 앉아가지고. 나 다섯 시간 걸렸는데.
왜, 왜 그런 짓을 하지?
뭔가 타이어 좀 바꿀 건데.
<laughs> 아이,
안 가요? <laughs> 안 가?
나 추워!
사이드 사이드.
안녕, 안녕. 출발!
출발.
We wanna play the game.
막아주는 거 찍었어, 진짜.
안녕.
야, 빨리 오토바이 갖고 와, 빨리.
안녕.
빨리 갖고 와. 어디 갖다 놨어? 야.
Run.
뚜뚜.
내 거 갖고 오라고.
달려라, 달려, 야.
자, 오토바이 가지러 갑시다. 빨리 가, 가, 갖고 와. 이거 바로 어디 놓는 거고?
뒤에 있어요, 뒤, 뒤, 뒤.
아, 다리, 아, 쥐! 아, 쥐, 아.
일도 안 했는데.
다 됐어요.
어, 출발.
괜찮겠어요, 형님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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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. <laughs>
아, 시끄러워.
야, 야, 앞에, 야, 야, 야. 앞에 안 보이니까 반응을 못 하겠다.
아이, 괜찮아요. 별거 없어요. 제가 말해줄게요.
눈부셔. 어, 됐네. 야, 니게 어디, 이, 이까지 끌고 갔단 말이가.
<laughs>
아, 야, 임마. 안전하게. 야, 뒷방! 임마! 너, 임마!
레레레레.
어, 야, 임마! 자빠져! <laughs>
<laughs> 짠, 짜라란, 짠, 짠.
아우, 이 새끼, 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
<laughs>
짠, 짜라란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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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란, 짠.
와, 이까지, 이까지 끌고 갔나? 으,
남자는 가능합니다, 형님. 키는요?
아, 키, 키 줘.
키를 왜 달래요? <laughs> 키를 왜 달래요?
언제 넣어놨노 또?
<laughs>
후회, 전인데, 후행, 후행자,
나는 징, 징,
가.
안녕!
안녕!
안녕 했는데 통화는 계속돼.
어, 통화는
<laughs>
<laughs> 어, 각자 현관문 열 때까지 다 통화하고 있어.
끊기지 않는다. 어.